오늘 또 뼈해장국 먹어요. 또 뼈해장국. 저희가 한 일주일 동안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그냥 근황 토크를 좀 하려고 해요. 이따가. 지금 일단 뼈해장국 먹고 와이프 그 산부인과 갈 겁니다. 산부인과. 그냥 뭐 검사도 받고 뭐 이런 거 하려고. 이따가 저희 아버지 집에 갈 거예요. 아빠 집에. 또 뼈해장국. 약 엄청 많습니다. 맛있어?
아, 예.
맛있게 먹어.
너무 사랑해.
병원 갈 거니까 맛있게 먹어.
칼 가는 법.
보여줘봐요.
아빠 물.
아빠 집에 왔어요. 아빠 집에. 지금 우리 회 먹으려고 막 사왔거든요.
칼 가는 법을 모르는데.
이거랑 홍탁.
아니, 내가 아빠 내가 진짜
잘 들잖아.
지금
잘 들잖아, 이제.
아니 아빠
네, 내가
회 썰고 있어요. 회.
자 방향을 이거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never mind.
왜 이렇게 얇게 잘라? 두껍게 잘라, 두툼하게.
두껍게요?
두껍게 잘라 그래서 한 점 먹지.
이것도 씻을게 그럼.
오늘 여기서 잘 거예요. 아빠 집에서.
누구랑 통화한 거야?
어?
<laughs> 동영상 유튜브 올린다.
유튜브야.
What the
노련님 많이 먹으니까 이거 한 번은 이거 드세요.
하지 말라고. 안 돼, 안 할 거야.
아니.
안 할 거야.
먹어보라고?
이거 씻었어, 굴?
네, 그거 씻었어.
아까부터 나 살쪘다고 자꾸 놀리잖아. 아, 왜 나를 찍으냐고.
아니에요. 아니요. 나는 안 그랬어. 왜 그래? 나 안 그랬는데.
우리 아빠.
저분마, 아빠 저기 줬니?
어? 네? 어떤 거요?
우리 아빠.
이거? 이거 네 거야?
아니 그거 아빠 거야, 아빠 거.
아빠 구독자한테 안녕 해주세요.
구독자 없어.
친구.
누군데?
아무도 아니야.
유튜브에 올리려고.
아빠 미니 하트 해줘요.
미니하트?
아빠.
응?
네, 맞아요. 아, 무슨 냄새? 쓰는 거.
이 빵은 또 누가 산 거야?
대박 먹어봐요.
냄새나? 냄새나?
냄새. 아, 노련님!
여보 먹어야 돼 이거.
아니야, 나 괜찮아.
먹어야 돼.
No!
맛있어.
No!
냄새 좋잖아.
Oh my god.
홍탁이야 홍탁. 어우 냄새. 우.
아, 진짜.
<laughs> 향기 좋은데?
아, 이거 뭐야.
맛있어. <laughs> 눈 매워?
약 같아.
하나 먹어봐.
노련님!
네.
어디 갔다 왔어요?
갈게요.
밖에서.
근데 냄새가 진짜 쩐다.
냄새.
<laughs> 넌 왜 그래?
아, 근데 잘 못 먹어. 나 이거 한 개 다 못 먹어.
나 이거 엄청 소주랑 먹으면 홍탁이 진짜 최곤데.
와, 진짜.
아, my God.
이제 와, 잠깐만.
아,
Oh my god.
음.
이거 얼마 전에.
아빠 그냥 먹.
뭐지? 발효가, 발효가 뭐지?
Fermentation.
Fermentation.
Fermentation인가? Fermentation.
아, 약 같아, 약.
응?
나 이거 한 개를 못 먹어.
먹어봐.
어.
맛만 봐.
숟가락 숟가락 꺼내야지. 왜 지금은
나 아니야. 나 진짜, 진짜 너.
아니야, 맛만 봐.
서랍, 서랍.
나 한 번 먹어봤어요.
숟갈이 필요해 지금?
뭐 그때 아빠가 나 아니야.
지금 먹어봐요.
다시 평생 안 돼.
아니야, 내가
안 먹을 거야.
한번 먹였다가 찡그리고 뱉었잖아, 예전에.
응. 좀 먹다가 맛만 봐.
아니야. 너 전혀 이런 일이 없을 거야.
응. 뱉어도 돼. 아니야, 먹어봐.
아니야.
뱉어도 돼.
No.
젓가락
맛만 봐.
아니야,
꺼내보라니까?
어?
진짜로.
젓가락이 없잖아, 너.
아니야.
아, 여기 있어.
네 젓가락이
맛만 봐.
No.
없잖아.
여기 있다고. 아, 잠깐만. 형 있고 나 있고 저거 내 거라고.
어.
아, 여기.
맛만 봐. 응? 아니, 얘 먹잖아,
아,
<laughs> 한
지금이. 먹지, 너 이거.
어, 먹긴 먹지.
번만 먹어봐요.
근데 아빠 눈썹, 짱구 눈썹이야, 여보, 어떡할 거야?
아니야, 없어진 거야.
못 쓰시는 거 맞아?
응.
맞아. 여보 거 봐봐. 여보, 여기도 없어.
아, <laughs>
<laughs> 맛있잖아.
코가 뻥 뚫리지.
그거 소금 이거랑 먹은 거 뭐지?
군대에서 화장실 청소할 때,
이건 나의 안전한 음식. 이거만 먹어야겠다.
안전한 음식이야? <laughs> 이거 먹어, 홍탁. 맛있어.
이거 뭐죠? 이거 와사비.
이거야.
아, 눈 아파.
<laughs> 그거 맞아요?
집에서 먹으면 안 돼. 냄새 장난 아니다.
간장 매운맛.
와사비 더 넣어요?
와사비 넣어야지. 응, 그럼.
조금 찍어라.
그러면 아빠가 직접 말해주세요.
뭐?
아줌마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면 구독자 엄마,
그럼 일하는 아줌마 온다고. <laughs>
아버지 직접 말해주세요. 첫 번째 자기소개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이승현입니다.
말을 안 해.
가르치기 전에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그 교실
아, 어렸을 때 학급 소개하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저는 뭐뭐뭐 몇 살 뭐뭐뭐. 아빠 그렇게 하세요.
떼끼.
아우, 배불러.
이쁜 아줌마 있는 거예요.
아, 배불러.
아버지,
배가 불렀다잖아 이제. <laughs>
이제 이쁜 아줌마 안, 이제 이쁜 아줌마 안 구해도 돼요?
어?
아니 근데 100살이 먹어도 이쁜 아줌마는 싫어. 이쁜 아가씨는 좋은데.
나한테 이쁜 아줌마가 오면은 그 아줌마는 미친 여자예요.
어? 아, 이쁜 여자가 무슨 뭐가 저기 맛있다고 나한테 오겠냐? 어? 이쁜 여자 나한테 왔다. 그럼 그 여자는 미친 여자라니까.
돈, 돈.
아니요.
<laughs>
안 그런 수도 있죠.
아빠 장동민 닮았다. 장동민.
장동민 누구야?
김병만.
장동민.
아니면은
김병만은 많이 들었는데 여보랑 닮았다고 구독자가.
고유정처럼, 어?
그래?
고유정처럼 나한테 보험 많이 들으라고 해놓고서 어제 왔어.
오빠 보험 우리 보험.
보험 많이 드세요. 이거 보험도 들고 요 보험도 들고 요 보험도 드세요.
그 다음에 훨씬 음식으로.
보험금이 보험금이 많아졌어. 보험금이 많아졌어. 그럼 어디 우리 여행 가요. 절벽에서 퍽 밀어버려.
아버지, 아버지도 드라마 많이 보셨나 보네요.
이 과자는 아까 그 뷔페집에서 훔쳐온 거냐?
네. 6,000원, 6,000원에서 3,900원까지 했어요.
내 생각인데 저기야, 어? 빵보다도 과자 종류, 마카롱이라든가, 어?
쿠키.
아니면 특별한 브라우니 이런 것이 훨씬 더 나아. 너 특색 있는 거.
특별한 브라우니?
어.
아빠는 뭔 말인지 모르지. <laughs> 어, 아니야, 그런 게 있어.
왜? 왜?
어? 특별한 브라우니?
브라우니가 여자 종류가 많잖아.
그런 종류가 많지.
뭐지?
무슨 생각하는 거야, 임마?
<laughs> 나는 미국에서는 스페셜 브라우니라 그러면은 브라우니 안에다가 마리화나를 섞어가지고
응, 응. 아,
스페셜 브라운이라고?
어, 스페셜 브라우니.
어, 그래?
응.
어, 그런 뜻이구나. 그건 몰랐어.
여기도 구독자 여자분.
드랍살 하지 마.
여기, 여기.
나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이거 올리지 마.
아니, 아니, 그래요. 올려, 여보, 빨리, 빨리 편집해.
올리지 마.
여보, 빨리 편집해. 네.
아니 왜 내가
공개 구혼의 장이 되고 있어.
아니, 도와주고 있는데.
아 도와주지 말라고 필요 없다고.
더 먹어요.
하지 마. 말하지 마 이제 나한테. 말 시키지 마.
아니, 맛있는 음식 많은데 더 먹어야 돼.
아, 연어 너무 많이 먹었어. 질려, 질려.
어, 진짜 연어 많이 먹게 많아.
나도 질려.
응. 엄청 많이 먹었어.
연어가
그러니까 내가 여보, 나는
응.
기름기가 많아.
이미 찔리니까 많이 드세요.
응.
당신 이미 많이 먹은 것 같아.
연어 무한리필이 집이 왜 장사가 잘 되는지 알 것 같아.
어, 진짜로.
왜?
못 먹겠어.
조금, 조금만.
아니 엄청 먹었는데도 지금 못 먹겠어.
연어 무한 리필하는 집도 있어?
어.
많지.
아,
12시 넘었는데?
여보, 나 사랑이처럼 자르면 귀여운 것 같아?
응. 사랑이처럼 자르게?
이만큼?
어때?
잘라봐.
잘라봐. 알았어. Oh my God.
아니, 자르지 마.
여보, 잘랐어.
어? 자르지 마, 안 돼.
왜?
이상할 것 같아.
여보, 진짜?
어? 어?
진짜로?
어?
짜지 말라고?
어?
여보, 조금 갔어.
어? 잘라봐.
귀여운데.
아니야, 자르지 마.
여보!
여보, 미친 아줌마 같은데?
너무 잘, 너무 잘 지어. 로리아님.
왜 잘랐어?
못난이
자르지 말라니까.
안녕.
못난이 인형 같수다. 못난이 인형.
아, 진짜 잘랐어.
잘랐어. 어떻게? 여보, 봐봐.
근데 내가 잘라서 그거 암 걸린 사람 같아, 여기.
안 걸린 사람 같다고?
탈모, 탈모.
탈모?
아, 왜 자른 거야 갑자기?
귀엽게 하려고.
귀여워졌어요 그래서?
네.
오케이. <laughs>
근데 너무 짧지 않아?
어. 머리는 또 잘하니까.
어떡해?
왜 잘랐어?
후회된다, 지금.
왜 그랬어?
다시 연장할까?
<laughs> 다시 붙여.
<laughs> 아버지, 그거 주세요. 그거. 아, 이거 냉장고 바지 아니에요?
그 냉장고지. 엄청 시원해.
아버지 바지 장사예요?
어? 아니, 우리 직원들이 많잖아.
네.
응? 직원들이 많잖아.
네.
그러니까 몇 번 입고 맘대로 입으라고 찢어지면 버리고 또 입고 그러더라고.
유니폼이에요, 유니폼.
이거 유니폼이야?
응.
이건 니네 아빠 같아지고 이거 엄마 같아지고.
여보, 머리 왜 그래? 유니폼.
가위바위보 해서 졌으니까.
가위바위보 했다는 얘기 하지 마.
왜? 항상 찌잖아.
아니야, 열심히 하는 거라고.
아, 그래.
이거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왜 설거지를 하느냐면은 네 생일이라서 1년에 한 번 설거지 한다고 그래.
네. <laughs>
생일 선물. 우리 남편의 생일 선물이라고. 우리 남편의 생일 선물.
잘하고 있어. 깨끗하게. 어우, 나 진짜 힘들다. 밥 다 먹고 드라마 봐야지. 안녕. 잘하고 있어. 안녕. <laughs>